복사골문학회 최상국 시인과 임내영 시인 두 분이 함께 엮어주실 낭송이십니다. 곽재구님의 시 사평역에서를 감상하시면서 깊어가는 봄의 시향 속으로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두 분 무대로 모셨습니다.
사평역에서 곽재구,
낭송 최상국,
임내영. 막차는 좀처럼 오지 않았다.
대합실 밖에는 밤새 송이눈이 쌓이고 흰 보라 수수꽃 눈 시린 유리창마다 톱밥난로가 지펴지고 있었다.
금음처럼 몇은 졸고 몇은 감기에 콜록이고
그리웠던 순간들도 한숨 생각하며 나는 한 줌의 톱밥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
내면 깊숙이 할 말들은 가득해도
청색의 손바닥을 불빛 속에 적셔두고 모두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산다는 것이 때론 술에 취한 듯
한 두릅의 굴비, 한 광주리의 사과를 만지작거리며 기항하는 기분으로 침묵하여야 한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었다.
오래 앓은 기침소리와 쓴약 같은 입술 담배 연기 속에서 싸륵싸륵 눈꽃은 쌓이고
그래, 지금은 모두들 눈꽃의 화음의 길을 적신다.
자정 넘으면 낯설음도 뼈아픔도 다 서론인데
단풍잎 같은 몇 잎의 차창을 달고 밤열차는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웠던 순간들을 호명하며 나는 한 줌의 눈물을 불빛 속에 던져 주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기차는 아마 지금 이 순간 이 자리를 출발해서 내년 또 오월 이맘때쯤 부천시청 이 앞마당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